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착한 부동산 차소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특징은 위치, 가격, 수익률, 주인세대까지 네 박자를 모두 갖춘 아주 보기 드문 매물을 소개시켜 드리는 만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나온 이곳은 남구 대명이동 명덕 네거리 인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전방에 보이시는 사거리가 바로 계대 네거리가 되겠고 삼 호선이 남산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앞에 보이시는 대형 건물이 바로 구 프린스 호텔 자리가 되겠는데요. 이랜드 피어스 오피스텔이 현재 위치하여 있습니다. 반대편으로 가시면 일 호선, 삼 호선 환승역인 명덕역과 명덕 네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전방에 보이시는 육 차선 대로변인 대명로에서도 도보 일 분밖에 걸리지 않아 또 대로변과의 접근성도 너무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 차소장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일 호선, 삼 호선 명덕역에서 도보 오 분, 삼 호선인 남산역에서 도보 오 분, 초역세권이면서 더블 역세권에 위치하여 있고요. 계명대학교 대명동 캠퍼스와 대구교육대학교, 영남이공대학교, 영남대학교 대구 캠퍼스까지 대학교 네 곳과 영남대학교 병원, 경북예술고등학교까지 있어 공실 걱정은 정말 일도 없는 그런 위치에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. 남구의 대장 아파트가 될 이편한 세상 명덕역 더 퍼스트마크가 천칠백오십팔 세대로 대단지이며 이천이십육 년 일월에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. 안 그래도 상권이 좋은 곳인데 동네가 한층 더 활기차고 밝아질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시켜 드릴 매물 바로 이 매물입니다. 제가 오프닝 때 인사드렸던 육 차선 대로변에서 도보 일 분밖에 걸리지 않아 대로변과의 접근성이 너무나도 좋고요. 도로에 지금 전방에 보이시는 적벽돌 건물이 보이실 텐데 저기가 바로 계명대학교 대명동 캠퍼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보이는 남쪽 방향으로 가시면 영남이공대학교와 영남대학교 병원 가는 방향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전방에 보이시는 저 신축 아파트가 보이실 텐데 저기가 남구의 대장 아파트로 예정되어 있는 명덕 이편한 세상 아파트가 되겠습니다. 현재 여기는 대학교 네 곳과 영대병원까지 있기 때문에 임대사업 일 번지로 꼽히는 곳이 되겠습니다. 공시걱정은 정말 일도 없는 그런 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양면 대리석으로 남 육 미터, 동 육 미터 사거리 코너 자리에 있어 또 인물이 상당히 좋습니다. 대지 이백십오 점 이 제곱미터, 평수로 한 사람의 육십오 평이 되겠고요. 총 열두 가구, 주차 여덟 대, 총월세 사백이십만 원, 수익률 십일 퍼센트가 넘는 이천오 년 팔월에 사용 승인한 사 층 다가구 주택 매물이 되겠습니다. 매매 가격은 절충전 칠억 구천만 원, 평당 천이백십오만 원에 나온 칠억대의 일 등 급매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왜 급매물인지 설명드리면 이천십육 년 구월 오일 날 칠억 오천만 원에 취득하셨습니다.
취등록세 및 중개보수 등 기타 필요경비를 생각한다면 구 년 전 가격 그대로 매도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대학가 원룸답게 주인 세대를 제외한 열한 가구 모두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어 수익률이 또 십일 퍼센트가 넘는 또 고수익 매물이 되겠습니다. 연식이 있는 만큼 수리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. 주인분께서 공실이 나면 수리를 했는 만큼 바로 당장 수리 걱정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인 세대는 방 세 개와 욕실 두 개, 주방, 거실 구조로 연식 대비 깔끔하고 앞 베란다가 있는 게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. 현재 공실인 만큼 내부 좀 이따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. 대장상 총 여덟 대 주차지만 주차선은 아홉 대 주차가 가능하고요. 남쪽으로 세 대, 동쪽으로 여섯 대 주차가 가능합니다. 관리 상태가 좋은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옥상에 올라왔습니다. 최근에 방수를 하셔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전방에 보시는 적벽 건물이 바로 계명대학교 대명동 캠퍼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현재는 지금 하늘채 신축 아파트 때문에 안 보실 텐데 지금 남쪽 방향으로 영남이공대학교와 영남대학교 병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남동쪽으로 보시면 대구교육대학교 건물도 보이고 있고요. 바로 앞에 보이시는 이 건물이 바로 경북예술고등학교가 되겠습니다. 공실 걱정은 정말 일도 없는 그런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매매 내용 말씀드리겠습니다. 대지 면적 이백십오 점 이 제곱미터, 평수로 환산하면 육십오 평이 되겠고요. 건물 연면적은 삼백팔십육 점 칠일 제곱미터로서 평수로 환산하면 백십칠 평이 되겠습니다. 사용 승인일은 이천오 년 팔월 이십육일이고요. 총 가구 구성은 열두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원룸 열한 개, 주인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소재지는 남구 대명 이동 경북예고 인근이 되겠습니다. 도로는 육 미터 육 미터 사거리 코너 자리에 위치하여 있고요. 주차는 총 여덟 대 가능합니다. 매매가격 말씀드리겠습니다. 매매가격 절충전 칠억 구천만 원이고요. 대출은 현재 삼억 사천만 원 사용하고 계십니다. 총 보증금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일억 오천백만 원이 되겠고요. 인수가격은 주인세대 거주시 기준 삼억 이천구백만 원, 비거주시 이억 구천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. 총 월세 사백이십만 원 나오고 있고요. 월이자 오 퍼센트를 적용했을 때 순수익은 이백칠십팔만 원입니다. 수익률은 십일 점 일육 퍼센트입니다.
일 호선, 삼 호선 더블 역세권 도보 오 분 거리에 있고요. 또 육 미터, 육 미터 사거리 코너 자리에 있습니다. 대학교 네 곳과 영남대학교 병원이 있어 정말 공실걱정 일도 안 하셔도 될 그런 위치에 있는 매물이 되겠고요. 수익률이 십일 퍼센트가 넘는 고수익률에 아주 보기 드문 급매물 소개시켜 드린 만큼 꼭 현장에 나오셔서 임장해 보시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 항상 고객님의 행복을 중개하는 착한 부동산 차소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